전남 함평군이 전남 서부권 관광벨트의 중심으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16일 김영록 전라남도지사, 이윤행 함평군수, 신명진 주식회사 서진건설 회장은 이날 함평군청에서 만나 오는 2024년까지 함평군 학교면 사포관광지에 총 사업비 9,014억 원을 투입하기로 하는 투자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민간개발 방식으로 추진되는 이 사업은 사포관광지 일원 61만 4,443제곱미터 부지에 숙박시설, 상가시설, 운동 오락시설, 휴양 문화시설 등의 문화복합시설 건립을 주요 골자로 합니다. 특히 이 일대가 수려한 자연경관으로 유명한 영산강변에 위치한 만큼 스트리트 상가는 루지 어드벤처, 영산강, 야생화 정원 등과 연계된 400m 길이의 개방형 상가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함평군 관계자는 서진건설 측이 미리 제출한 사업계획서에서 자기자본 1,803억, 분양수익 4,507억, 금융차입 2,704억 원의 자금 조달 계획을 밝혔다면서 검토 결과 서진건설이 673명에 달하는 임직원을 거느리고 지난 2017년 말 기준 1,149억 원의 매출을 기록한 만큼 자기자본 조달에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해 투자협약 대상자로 결정했다고 사업 대상자 선정 배경을 전했습니다. 함평군은 사포관광지 개발에 따른 파급 효과로 생산 유발 효과 18,461억, 부가가치 유발 효과 7,365억, 세수 유발 효과 967억, 취업 유발 효과 14,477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255만 명에 달하는 신규 관광객 유치는 물론 직접 고용인원으로만 총 900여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군은 이 중 최소 90%의 일자리에 함평 군민을 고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께서는 우리 광주 전남 지역의 주택 건설 이름을 모시고.
이에 따라 함평 군민들의 기대감이 날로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함평은 함평 관광의 문제점이 숙소가 없었습니다. 지나가는 관광이었지 머무를 수 없는 그러한 관광이었습니다. 이제 근본에 투자되는 9,014억 투자를 통해서 호텔 그리고 놀이시설, 면세점이 들어섭니다. 이러한 시설로 인해서 함평에 체류할 수 있고 머무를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관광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또 멀리 내다보면은 광주공항이 무안국제공항으로 합류함으로써 중국 관광객이 무안국제공항을 통해서 들어온다고 볼 때 우리 함평의 호텔, 놀이시설 그리고 면세점을 통해서 그 관광객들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함평에서는 근본 투자 유치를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또 이것이 실행될 수 있도록 행정적인 뒷받침을 충분히 할 계획입니다.